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철도 사고.
오늘의 1급 정보.
평온하던 하루가 지나가던 어느 날 밤, 이리역에서 하늘이 갈라지는 폭발과 함께 도시가 불바다가 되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어. 거리에는 비명소리와 부상자를 업고 달리는 시민들로 가득했지. 수사당국은 면밀히 사건을 조사했고 이리시 대폭발의 원인은 바로 다이너마이트였다고 해. 해당 사건은 약 40톤가량의 다이너마이트를 옮기던 기차에 호송원이 열차 안을 밝히기 위해 켜놓은 촛불이 넘어지면서 폭발하게 된 것이지. 그러나 이 사건은 정말 총체적 난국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. 화약류 운송을 할 때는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뇌관을 분리해 운반해야 하지만 해당 열차에 실려있던 다이너마이트는 뇌관과 결합되어 있었어. 또 다이너마이트 등 화약류를 실은 열차는 무정차로 통과해야 하지만 철도역 직원들이 뇌물을 수수하기 위해 열차를 40시간이나 강제로 대기시켰지. 이렇듯 대기시간이 계속해서 길어지자 화가 난 호송원은 술을 마신 후 열차 화물칸에서 촛불을 켜놓고 잠에 들어. 결정적으로 위험물을 운반하는 열차에 간단한 화재를 제압할 수 있는 소화기조차 없던 것으로 조사됐어. 이러한 답도 없는 사고를 마주한 한국화약그룹 김종희 회장은 즉각 대국민 사과를 했고 당시 약 90억 원을 모두 피해자와 이재민을 위해 사용했다고 해. 아니 근데 저 정도면 사고 나라고 기도한 거 아니야?